등 다 발라드리고 전체 탈의하시고 전 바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했는데 돌더니 이제 깐 거죠.
그리고 다 설명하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돌면서 팍 내렸다고?
네.
그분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시면.
조심해. 자, 오늘은 그 진상들, 쉽게 쉽게 얘기해요. 진상들. 지금 태닝샵에 우리뿐만 아니라 꼭 그런 놈들이라고 해도 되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좀 성적으로 좀 여자 직원들만 있는데 골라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여기 강남역점인데 여기는 작년에 그랬던 놈이 또 경찰 잡혀갖고
자, 근데 어떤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상담을 하러 오셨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며칠 뒤에 무료 체험을 하시겠다고 하고 방문을 해주셨는데 태닝 룸 들어가서 제가 등을 발라드렸는데 네, 네, 등만 발라드려요.
태닝을 하면은 뭐 로션을 발라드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룸 들어가셔서 상의만 탈의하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상의 탈의하고 계시면은 로션 갖고 들어가서 등을 발라드려요. 그러고 나서 이제 기계 설명 한번 도와드리고 나오려고 했는데 이제 갑자기 돌아서 본인의 중요 부위를 깐 거죠.
음. 근데 그때 그러면 갑자기 바지를 뒤돌아보니까 갑자기 바지가 내려가 있던 거예요?
<laughs>
아니, 제가 뒤돈 게 아니라 이제 다 설명이 끝날 때쯤에 갑자기 돌아서 바지를 깐 거라서.
네.
빨리빨리.
타이밍도 이렇게 다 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근데 아까 좀 궁금했는데 그렇게 바지를 벗고 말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되게 태연하게 말을 거는 거예요?
네. 네, 진짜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듯.
아, 그럼 그때 그 뭐라고 하셨어요?
너무 놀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보기 싫으니까 가리고 왁싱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왁싱을 안 했는데 뭐 괜찮냐 봐달라 이렇게 하시길래 그냥 가리.
아, 멘트도 준비한 멘트인데요, 이거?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네.
그런 사람들이 머리가 좋다니까. 멍청하면 뭐 그런지 못해요. 멍청하면 금방 잡히거든. 멀쩡한 사람들이라니까. 그런 사람들. 멀쩡한 사람들이야.
그럼 이제 보내야 되잖아요.
네.
그때는 어떻게 하세요?
그냥 저는 룸에서 일단 나오죠. 그냥 일단 하시고 나오셔라.
그리고 이제 하고 나오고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나오죠. 그 사람들이 그냥 가요.
아,
빠르게 가요.
자기 할 거 다 했거든. 할 거 다 했으면 빨리 가야지. 이제 딴 데가 또 해야 되니까.
아,
여기서 했으니까 딴 데가 또 해야 되거든. 급해.
아,
<laughs> 어? 그 사람이 뭐 하고 갔을 거 아니야. 근데 옆 가게에 또 태닝샵에서 또 그러는 거야.
네. 아,
그래서 그쪽 매니저가 신고했나 보지. 그래서 경찰서에서 찾아와서 여기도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진술서 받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사람 잡았어.
찾아오셨어요. 네.
잡았는데 결과는 몰라.
어.
아마 아까 얘기했던 아마 구속되지 않았을까.
같은 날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와,
아, 그럼 태닝을 그 사람은 두 번 받은 거네요?
그러네. 일석이조네. 태닝도 하고 지 그것도 하고. 어?
아, 무료 체험 하루에 두 번 받으면서 똑같이 완전 계획적이네요, 그럼.
네.
그때 그 상담할 때는 멀쩡해 보였어요?
그런 사람이 멀쩡하다니까. 멀쩡하지. 그런 있었고, 중요한 거는 또 올해 얼마 안 된 얘기야.
네.
또 우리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또 무료 체험이라는 게 있다. 무료 체험.
네.
지점이 많다 보니까 한번 이제 체험해봐라. 말 그대로 무료 체험이잖아. 이런 거니까 한번 해봐라라는 의미인데, 이걸 또 악용해서 옮겨다니면서 하는 놈들이 또 있어요.
옮겨 다니면서 <laughs> 몰디브 태닝 4개의 지점을 돌아다니면 또 그 지랄을 하다가 지금은 우리가 본사에 다 알게 돼 있단 말이야.
네.
누가 어디서 무료 체험했는지 공유를 하기 때문에 한 번밖에 못 해요.
아.
얌체 같은 사람들은 돌아다니면서 하잖아? 한 10군데 해.
네.
그럼 공짜로 다 색깔 다 나와버려. 응? 응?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한 번밖에 못 하는데 그 사람은 이름하고 번호까지 바꿔가면서 한 거야. 한 4번째 되는 애에 딱 우리가 알아챈 거야. 이놈 그놈이다.
음. 어떻게 알아차리신 거예요, 근데?
뒷번호가 같았어. 뒷번호가 같아갖고 해갖고 잠복을 하자.
아.
근데 촬영을 하자 말도 나왔었는데 안에서 핸드폰으로 촬영하면 또 불법이잖아.
네.
그게 안 돼. 뭐 녹음을 하자. 어? 아, 어떡하지? 이거 냅두면 안 될 것 같은데. 몰디브뿐만 아니라 또 다른 태닝샵에서 또 그럴 수가 있는 거잖아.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전화를 하려고 이제 했는데, 무료 체험 때문에 연락드렸다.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문자 당연히 문자 답장도 없는 거야. 한 5분 있다가 네이버 카페를 탈퇴해버렸어.
아. <laughs>
지도 이제 딱 촉이 온 거지. 요거 지 걸렸구나 이제.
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다 알고 있다 이거지 이제 태닝샵. 특히 몰디브는 다 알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다음부터 하지 말아요. 한 놈인지 여러 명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절대적으로 그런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딴 데 가서 하라고. <laughs> 응?
그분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시면.
조심해. 다 알고 있어 지금. 여기 핸드폰에 번호 다 있어 여기 지금. 자, 두 번째.
아.
이거는 이제 진상이라기보다는 꼭 이제 보험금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자꾸 보험금 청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보험금 청구요?
꼭 이 시즌만 되면 나타나 한두 명씩. 우리 스윙 머신이 워낙 세기 때문에 처음에 4분, 뭐 5분 이렇게 천천히 하는데 갑자기 처음부터 10분을 때려버리면 전신 화상 입잖아.
네.
물론 지금 우리가 그걸 써. 확약서라 그래갖고 우리는 당신한테 이렇게 설명해줬고 만약에 당신이 시간 오버를 해서 얻는 피부 트러블에서는 우리는 전혀 보상의 책임이 없다.
아, 그러니까 사전에 어떻게 해라 이렇게 가이드를 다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작년에도 그런 사건이 터져갖고 마치 계획된 것처럼 와갖고 나 무슨 일 하는데 일 못한 거 자기 화상 입었다고 수원 사람이 서울까지 가고 화상 전문병원을 간다고? 갑자기? <laughs> 또 올해는 또 어떤 여자인데 뭐 정신적인 피해 보상?
음.
난리가 났어.
정신적 피해 보상은 뭐예요?
몰라. <laughs> 그분은 옛날에 등록해갖고 확약서를 또 안 썼더라고. 근데 지금은 몰디브 태닝에서 확약을 다 써요. 물론 진짜 자기가 까먹고 그랬을 수는 있어. 그럼 자기 잘못이잖아.
네.
근데 혹시라도 계획적으로 하려는 사람도 있는 것 같기도 해.
일부러 태닝샵 가가지고.
보험금 타먹으려고. 그리고 요즘에 보험금 많이 주지도 않아요.
아.
보험회사의 특기가 뭐야? 보험금 안 주려는 거잖아. 어? 돈이 막 아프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돈 안 줘요. 어? 행여나 그런 뭐 하지 말아요. 저 CCTV 보이죠? CCTV.
네.
CCTV가 여기만 비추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한번 봐봐요. 태닝 룸 위를 다 비추고 있다고. 왜 비추고 있냐?
아.
기계가 언제 켜지고 언제 꺼지는지를 다 녹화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몰디브 태닝은 무료 체험 여러 군데 다니면서 할 수 없어요.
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돈 안 내고. 응? 하여튼 전국의 태닝샵 미모의 여성분들, <laughs> 종사자분들 조심하십시오.
네.